네, 샬롬 반갑습니다. 네, 제육볶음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파 겉절이를 하려고 이렇게 <laughs> 파를 썰었습니다. 네, 썰이다가 잘못해서 이렇게 쏟았는데, 네, 담아서 씻어서 같이 버무려서 <laughs> 먹을게요. 네, 엔젤송이 이렇게 실수로 도마를 엎어서 <laughs> 이렇게 다 흘렸습니다. 네, 헹궈서 맛있게 <laughs> 맛있게 먹을게요. 엔젤송이 쪽파를 어제 사왔는데 아주머니께서 두 단에 원래 4,000원인데 비 오려고 하고 마지막 장사, 떨이하는 장사하셔서 떨이로 이제 3,000원에 주고 샀습니다. 저렴하게 산 것 같은데, 저렴하게 주신 것 같은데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네, 알뜰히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쏟았네요. <laughs> 네, 헹궈서 이제 헹궈 볼게요. <laughs> 네, 헹궈서 맛있게 <laughs> 버무려서 먹을게요. 네, 도마를 확 엎어서 떨어져서 그랬습니다. 네, 물을 뺀 다음에, 물을 적당히 뺀 다음에 먹을게요. 네, 제육볶음이 타고 있는데 <laughs> 네, 빨리 이제 불 끄고 먹어야 되겠네요. 숯불구이처럼 됐습니다. 네, 연탄불에 구운 것처럼 <laughs> 숯불처럼 됐네요. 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숯불처럼 이렇게 <laughs> 맛있게 숯불향이 나네요. <laughs> 네, 숯불향이 납니다. 맛있게 되었습니다. 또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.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 오늘 수요 예배인데 수요 예배도 가야 되는데, 네, 지금 저녁 준비한다고 못 가고 있는데 다음에는 엔젤송이 수예배도 잘 가는 엔젤송 되길 기도합니다. 모든 분들도 수예배 드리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 샬롬. 네, 샬롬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네, 끝. 돌리겠네요. 네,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제육볶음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. 샬롬 감사합니다.